살 때 때로는 아픔의 시간을 지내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늘이 만들어지는 그런 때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있습니다. 아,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돌이켜서 보면은 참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시간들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아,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우리 믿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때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가? 오늘 백삼십칠 편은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정말 고난이 해석이 되지 않고 너무나 힘겹고 어려웠던 아픔의 때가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대나무를 좀 생각을 해보면요. 대나무가 굉장히 높게 자라잖아요. 십오 미터, 십 미터, 십오 미터, 막 이십 미터까지 자라는 그런 나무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나무가 높게 자라려면 밑둥이 밑에가 굉장히 두꺼워야 합니다. 근데 대나무는 그렇게 많이 두껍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오 미터까지 자랄 수 있는 이유는, 어, 마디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나무를 보면은 속이 비어 있잖아요. 속이 비어 있고 또 중간에 마디 마디가 이렇게 있고, 이 마디가 있기 때문에 속이 비어 있어도 바람이 불면 부러지지 않고 계속해서 높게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마디가 없으면 바람이 불면 부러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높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자기보다도 훨씬 더 높게 계속해서 자라기 위해서는 마디가 있는데 이 마디가 만들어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아, 생장하는 과정을 보면은요, 나무는 빠르게 자랍니다. 이 대나무는 생장 속도가 빨라서 막 한참을 자라다가 또, 어, 더디게 자라는 시간이 있대요. 안 자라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생장이 멈춘 것처럼 이렇게 있는 거죠. 그때가 언제냐? 한 뭐 이, 삼 개월 동안 안 자라는데 그때가 마디가 만들어지는 때래요. 안 자라는 게 아니라 <laughs> 마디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마디가 있기 때문에 또 올라가고, 그 마디가 있으니까 또 위를 향해서 또 올라갈 수 있고, 그래서 높게, 저 높게 자라고 이 마디 때문에 바람이 불어도 부러지지 않고 올곧게 바르게 자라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고난의 때가 바로 이런 마디가 만들어지는 그런 때입니다. 내 인생의 그늘의 때, 아픔의 때, 이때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더 높게 자라고 하나님이 내 삶에 더 아름답고 풍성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나를 높이시려고 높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 만드시는 내 인생의 마디가 만들어지는 순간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했습니다.
아, 완전히 패망했죠. 성벽이 무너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까지 다 불타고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성전 안에 있는 도구들 있잖아요. 아, 뭐 성전에 필요한 모든 뭐 금잔대 뭐 이런 것들 다 바벨론으로 옮겨가고 그리고 불타 버렸습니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 포로로 끌려서 지금 바벨론으로 왔거든요. 바벨론에 어, 그 포로로 끌려와서 살았던 곳이 그발강가입니다. 이 바벨론은 수로 사업을 굉장히 많았, 많이 했어요. 토목 사업을. 어, 강가에서 이 수로 사업의 어, 노동력을 착취당하면서 거기에서 그 강변에서 살았거든요. 이 살던 이 곳도 굉장히 좋지 못했어요. 강변에는 항상 비가 많이 오면은 범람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비 오면은 잠기고 집이 잠기고 잠기고 막 이런 살기 안 좋았던 그런 환경 가운데에서 이 포로민들이 절망하고 낙심하고 우리가 왜 이와 같은 시간을 보내는가 한탄했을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은 백삼십칠 편 우리 일 절에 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예루살렘을 기억하면서 울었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어, 이게 이 사람들이요, 그렇게 포로로 끌려와서 그 강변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잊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된 거예요. 그 고통 가운데에서 예루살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아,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믿고 바라봐야 되는 대상이 하나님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분들이 이제 깨닫게 된 거죠. 삼 절의 말씀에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어, 이 바벨론 사람들이 자기들이 승리했잖아요. 그리고 포로로 잡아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 그발강가에다가 두고 있잖아요. 아, 이 바벨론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승리했다. 우리가 섬기는 신이 너희들의 신을 제압했다. 이런 거예요. 그게 마루둑 신화라고, 마루둑이거든요. 이들이 섬겼던 신이 마루둑인데 마루둑이 여호와 하나님을 이겼다. 그래서 우리가 너희를 지배함같이 우리 신이 너희 신을 지배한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하냐면 어, 이렇게 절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들, 너희들의 신에게 노래하는 찬양의 노래를 한번 불러봐. 이렇게 한 거죠. 조롱하는 거죠, 지금.
우리 신이 너희 신을 이겼기 때문에 너희들 너희 신을 노래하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업신여기고 조롱하는 거죠. 한번 불러봐라. 찬양하는 그 찬양을 한번 노, 노래를 불러봐라. 이렇게 했어요. 아, 그런데 우리는 노래할 수가 없다. 노래하지 않았다. 매를 맞을지언정. 노래하지 않아서 매를 맞고 구타를 당하고 막 할지언정 우리는 부르지 않겠노라. 여기가 예루살렘이 아니다. 이러면서 노래 안 부르고 매 맞았다. 이런 얘기예요. 사 절에 보면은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오직 나의 재주와 오직 나의 이 손은 여호와를 찬양하는 데만 쓰겠다. 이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노래 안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쭉 내려와서 이렇게 보면은요, 칠 절부터 구 절까지에 보면은 아, 이스라엘이 패망할 때 아, 있었던 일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칠 절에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어, 이 칠 절 말씀은 예루살렘 망할 때 에돔 사람들이 와가지고 박수치면서 바벨론의 편을 들면서 간간히 자기들도 막 같이 공격하고 이러면서 헐어버려라 헐어버려라 완전히 멸망시켜버려라 하면서 박수치면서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 에돔 자손을 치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팔 절에 보면은 멸망할 딸 바벨론아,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맺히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게 이제 예루살렘 망할 때요, 바벨론 사람들이 이렇게 했던 거예요. 어린 아기를 성벽 위에서 애기요, 애기를 던졌어요. 땅 아래로 막 내다 꽂았어요. 이렇게 죽였거든요. 그리고 말에서, 말에서 애를 던져서 맺혔거든요. 바위에다, 바위에다 아기를 던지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를 이제 본 거죠. 그런 것들을 기억하고 있는 어, 이 이스라엘의 사람들에게 아픔이 있죠. 지금 굉장한 아픔이 있죠. 성전 불타는 거 다 봤고, 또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에돔 사람들은 와서 좋다고 박수치면서 완전히 망하라고 헐어버리라고 성전도 헐어버리라고 막 이러면서 했거든요.
인생에 이런 사람들 있죠. 여러분에게 아픔을 주는, 망하는 사람에게 와서 박수치는 사람. 안 되는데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위로를 못 해줄 망정 이상하게 비비 꼬아서 조롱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아프거든요. 이 시간에 여러분이 지냈다라고 한다면 그게 어렵고 참 괴로운 시간이거든요. 해결이 잘 안 되거든요. 어, 그래도, 근데 그래도 성경에 어떻게 이렇게, 이거 어떻게 보면 저주이고요. 복수거든요. 복수. 그죠? 아, 저 바벨론에게 지들이 했던 대로 그대로 갚으십시오. 저 바벨론 사람들 했던 대로 그대로 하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런 거죠. 저들의 자식들을 바위에다가 던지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러고 있잖아요. 팔 절, 구 절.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한테 그렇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도 되는 건가? 그죠? 저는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팔 절과 구 절은요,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런 아픔을 담고 있는 이 사람들이 자기의 아픔을 해결하는 과정이, 과정이다, 이거. 이렇게 보여져요. 보통은 또 기독교 메시지가, 교회 메시지가 용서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미워할 자격이 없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이렇게 많이 듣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거든요. 됩니까? 잘 안 되거든요. 사람의 마음에 그래 뚝딱뚝딱 되지 않아요. 하나님, 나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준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해결돼 가는 과정이에요. 아직 안 됐는데, 아직 안 됐는데 자꾸 압박을 하고 그래야 된다, 용서해야 된다, 화해해야 된다, 오히려 축복하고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를 기만하는, 어떻게 보면 내 안의 감정과 자기 안의 상처를 기만하게 돼요. 그러면 오히려, 오히려 그래요. 과정 가운데 하나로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좀 이렇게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어떻게 용서가 안 되는데 됐다고 선언하나요? 안 된 건데 근데 나중에 십 년 지나고서 보면은 그대로 또 있거든요. 안 풀렸으니까 계속 있거든요. 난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그 사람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게 낫지. 잘못한 건 잘못한 거잖아. 어, 그렇게 하는 건 나쁜 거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됐던 거잖아. 안 됐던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게 어디로 가야 되냐면 어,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우리의 아픔과 상처와 이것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냐면 요셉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셉을 보면요. 창세기 오십 장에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에서 보면 요셉이 이제 마지막 야곱이 죽었어요. 자기 아버지 죽었어요. 자기 형제들 애굽에서 살죠. 요셉은 총리예요. 힘이 있어요. 아버지가 죽으니까 그 형제들이 요셉 죽이려고 했잖아요. 어렸을 때 죽이려고 하고 노예로 팔아버렸잖아요. 어, 정말 그 상처가 요셉에게 있죠. 자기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다. 이 상처 있죠. 아, 이런 상황 가운데서 마지막에 아버지 죽으니까 이 형제들이 저 요셉이 우리 죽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셉에게 가가지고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가 죽기 전에 생전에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요셉에게 청해요. 그랬더니 요셉이 눈물을 막 흘리면서 형들 나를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였지만 안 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형들은 나를 죽이려고 했지만 나에게 나쁘게 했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선한 일로 바꾸셔서 오늘 당신들의 생명도 구원하고 어, 아버지와 우리 가족들의 생명도 구원하고 애굽에 칠 년 동안 기근 들면은 주변에 다 죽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세워서 이 가나안 땅만이 아니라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생명을 보존하게 하셨습니다. 이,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요셉이 꿈꾸잖아요. 요셉이 꿈을 꾸는데 형들의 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 해와 달까지도 자기에게 절하는 그런 꿈 꾸잖아요. 괜히 또 그거 얘기했다가 미움 사고 형들의 집단이 둘러싸가지고 자기에게 절하는 꿈 꾼 거, 그, 그 여러분 기억하시죠? 요셉이 생각해 보니까 내, 아, 나 생각나. 그때 형들의 집단이 나에게 절하고 아버지와 어머니까지도 나에게 절하는 이, 이, 이거 나 그 꿈 생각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된 것이 형들이 나에게 그와 같이 악하게 해가지고 내가 요셉으로, 저, 아, 애굽으로 팔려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였구나. 오늘 이렇게 만드시기 위해서 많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라는 사실을 내가 깨달았어. 그래서 섭리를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구원하심의 섭리를 깨달아서 형들이 나에게 과거에 했던 것들이 나는 이제 더 이상 아프질 않아. 이건 하나님의 섭리였으니까. 거기 하나님의 사랑과 손길이 있었으니까 나는 이제 그때 그 일이 나에게 더 이상 아프질 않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볼까요? 십구 절이죠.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해하려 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지금. 그죠? 분명히 해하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셨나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이제 형들이 그때 그거 나 안 아파 이렇게 된 거죠. 저는요, 우리에게 있는 상처와 아픔과 어떤 사람이 악하게 했던 일들과 이런 것들이요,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요셉과 같이 되기를 바래요. 요셉과 같이 이게 하나의 하나님이 나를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과정 가운데 하나였어. 내가 복을 받았어. 내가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너무 넘쳐. 그래서 그때 당신들이 했던 일들이 나에게 아프지 않아. 아, 지금 나에게 아픔이 아니야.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백삼십칠 편을 이렇게 읽었는데요. 그 아픔을 해결하는 과정이다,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들이, 저주하고 보복을 원하고 막 이러고 있는 것들이 아픔을 해결하는 과정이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우리들의 아픔과 그늘의 시간들이 나중에 그 설명이 되고 이해가 되고 해석이 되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